기후변화와 가뭄에 맞서 목화 농가를 도울 새로운 씨앗이 개발됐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은 세계 최고의 면화 수출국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연간 210억 달러 이상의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할 것으로 추산되는 사업입니다. 하지만 가뭄과 기후변화 등의 요인이 농작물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에 보스턴의 과학자들이 이러한 환경적 요인을 줄이기 위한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인디고 스타트업 폼 말찬 씨는 그의 팀이 가뭄에 강한 씨앗을 개발했다고 전했는데요. 연구팀은 미생물에서 해결책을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식물들이 제한적인 물로도 잘 견딜 수 있는 면화 씨앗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이 새로운 씨앗은 유전자가 변형된 대량 생산 씨앗보다 더 발전한 형태의 씨앗이라고 합니다. 먼저 실내 공간에서 타는 듯한 온도에 노출되고 난 후 뜨거운 들판에서 테스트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지구가 더워질수록 계속해서 환경이 변할 것이고 이것은 뜨거운 환경에서 번성할 수 있는 씨앗에 대한 더 많은 수요를 의미한다고 밝혔습니다.